자, 흰둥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짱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게임은 무엇이냐, 아이레이싱인데요. 제가 아이레이싱을 평소에도 조금 하기는 했는데 최근에 뭐 에이맥스라고 하는 그 심 대회가 있었는데요.
유아.
그 심 대회 말고는 제가 최근에는 따로 이제 개인적으로 타보거나 연습하거나 뭐 그런 거는 없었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냐, 지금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현대 엘란트라 N TCR이 나왔습니다. TCR. 그러니까 이제 뭐냐, 그 현대에서 이제 TCR 대회를 나가고 있는 차가 있죠. 그 차가 나와서 굉장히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만에, 정말 간만에 지금 이제 타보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엘란트라 N TCR이 보일 겁니다. 얘를 아까 전에 어떻게 하면 볼 수가 있던데, 자, 카 페인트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제 3D 화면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야, 드디어 일단은 아이레이싱 하면 뭡니까? 시뮬레이션 게임의 이제 이 세계 최고봉이라고 하고 있는, 이 시뮬레이션 바닥에 이제 최고봉이라고 하는 게임으로 알려져 있는 게임에 와, 드디어 이렇게 현대차가 나왔습니다. 이게 근데 첫 번째 한국 차량은 아니에요. 이거를 이제 와, 드디어 아이레이싱에도 한국 차가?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전에는 이게 있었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과학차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페인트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간만에 이런 식으로 과학차라고 K5가 옛날에는 이제 여기 해외 수출명은 옵티마기 때문에 기아 옵티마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경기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이걸로 이제 전륜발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굉장히 몰기 어려운 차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멀고 넓고 길고 막 이런 랠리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노르드슐라이페를 제 인생 최고의 서킷으로 뽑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많은 사람들이 노르드슐라이페를 좋아하고 있고요. 오, 잘 들으십니까? 와, 이거지. 와, 됐다. 아, 됐다, 됐다. 자, 가보자. 와, 감회가 새롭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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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steer 생각보다 별로 없는데?
와, 말리는 느낌. 아, 근데 약간 그래도 understeer 있다.
브레이크 타이밍을 다 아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이, 노르드 슐레페는 제가 몇백 번을 탔으니까. 근데 아직 지금 몸풀기 중입니다. 와, 말리는 거 장난 아닌데.
키키키키으.
아, 이거. 말리는 건 장난이 아닌데. 자, 브레이크, 풀 브레이크. 와, 안 잠기네. 이게 죽인다. 야, 그리고 이제 기어 확확 올라가는 거 봐.
레이싱 게임 하고 싶드아.
아, 얼마나 재밌는데요, 애님. 와, 사운드가 진짜 잘 녹음됐다. 사운드가 좋다. 막 지금 이제 기어 감겨가지고 계속 올라가는 소리 이런 거 잘 들리시죠? 팝콘 터지는 소리니 뭐니 레이스카다 보니까 아무래도. 와, 브레이크가 생각보다 엄청 잘 들어가지고 브레이크를 좀 더 늦게 밟아도 되겠는데요? 아, 근데 understeer가 나긴 난다. 그래도 전륜발이다 보니까 코너를 돌 때 생각보다 약간 understeer가 나긴 나는데, 이전에 탔던 이제 기아 옵티마 차량, 그러니까 이제 전에 있던 이제 한국 차량이죠. 그 차량을 탔을 때의 understeer에 비하면은 뭐 이거는 천사죠, 천사.
신아.
으악, 으악, 안돼, 안돼, 으악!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잠깐만, 바퀴 날아간 거야. <laughs> 바퀴 날아갔다.
컴.
바퀴 날아갔다. 아, 바퀴 날아간 거 봐.
한국 신차 나온 거예요.
네, 현대 TCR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키키키키키키키으. 사마.
야, 와, 근데 진짜 감동이다. 방금 전에 이제 타이어 굴러가는 게 <laughs> 되게 영화 같지 않았어요? 그 코미디 영화처럼? 와, 양쪽 다 날아간 거 봐봐. 데미지 모델 이런 것도 잘 나왔네.
런치 스타트 보여주세요 신짱님.
아, 강동훈님
신짱님 그런 차를 3점씩 벨트로 타시나요?
런치 스타트 이렇게 되는데요?
키키키키으.
이렇게 됐네. 와, 근데 너무 재밌어, 차. 내가 알고 있는 그 강동훈님 맞으신가?
실제로 타보고 싶네요.
차 너무 이뻐요.
사이드 있으시면.
사이드 있어요, 사이드. 설정은 안 해놨는데.
안녕하세요.
사이드.
음주운전은 하지 맙시다. 버튼 누른 채로 기다렸다가
오, 진짜? 안녕하세요. 오, 사이드 설정돼 있다. 오케이. 이렇게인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가는 건가?
스타트 후에 그린 뜨면 끄면 되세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화면은 전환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게 맞나요? 근데 사이드를 안 해도 이게 뜨더라고요. 아, 차가 출발해버렸네. 평균.
Launch 버튼을 따로 지정해야 할 듯요.
아, launch 버튼을 또 따로 지정을 해야 돼? 차 세워. 없어 보이네. 여기 맞나요?
간소화 구현이라 없는 듯.
없는 것 같아.
힘 없나 보네요.
없나 보네요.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근데 가만히 냅두면은 여기 가운데 지금 이제 켜지잖아요. 지금은 이제 또 안 되어 있는데 이렇게 1단 넣어놓고 이러고 있으면은 가운데 초록색이 뜨더라고요.
헝그리파이님.
이게 그래서 지금 자동 launch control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게임에서는 구현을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 이렇게 세워가지고 출발을 해보니까 굉장히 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스로틀 쓰고, 와, 근데 understeer가 진짜 미쳤다. 확실히 앞바퀴 굴림이랑, 아, 일단은 신짱 엘란트라 N 첫 경험 가보자.
키던 Q3 Q2 Q4 올린 엄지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이렇게 와주시다니 영광입니다. 가자. 와, 근데 탈출할 때 언더 느낌이 있어가지고 확실하게 자세를 잡아둔 다음에 차를 돌려서 나가야겠네. 풀악셀로 확 하면 안 되고 전륜이다 보니까 풀악셀 확 하니까 휠 스핀 나면서 차가 계속 바깥으로 밀려나가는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셋업에서 steering ratio 11 설정하면
오, 형님 오랜만입니다. Steering ratio 10대1.
그게 거의 대부분 시리즈에서 운용하는 실차 셋업과 흡사해짐.
아, steering ratio?
셋업에서 다시 또 이제 한번 또 가봐야겠다. 이거 가봐야겠다. 또 이거 못 참지. 이거 전문인들의 이거, 전문인들의 그 뭐야, 조언은 내가 못 참지.
키키키키으.
셋업에서 steering ratio를 10대 1로 설정하면은 실차 차량들의 세팅과 비슷하다. 이걸로 일단은 steering ratio 10대 1로 하고 다시 또 가보겠습니다. 자동차 바퀴 박살나고 막 셋업을 스프린트로, 아, 또 그런 게 있어?
셋업을 스프린트로. 베이스라인은 100리터 1.
으악! 데미지 모델이 엄청 좋아졌어요 이거. 요거에다가 그러면은 섀시에서 요거를 15로 바꾸고 한번 그냥 한 바퀴 완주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가보자.
스프린트에서 steering ratio 10.
바꿨습니다 형님. 가보자.